십만 원 정도의 시험비로 오십만 원 이상 절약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능시험 학원 없이 통과할 수 있는 연습법 여섯 단계로 나누어 봤습니다. 저도 실제로 학원 없이 일종 보통 이제 취득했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첫 번째, 먼저 시험 신청부터 하기. 도로교통공단에 들어가서 겁먹지 말고 삼 일 뒤, 일주일 뒤쯤으로 잡으세요. 왜냐? 첫 시험은 어차피 떨어집니다. 이걸 하는 이유는
아, 몰라. 나중에 해야겠다.
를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. 두 번째, 장내 기능시험 영상 보기. 운전의 참견 같은 기능시험 코스 영상 찾아서 세 번, 네 번, 열 번 반복해서 봅니다. 시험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, 기능 조작 부분에서 와이퍼, 전조등 어디 있는지, T자 코스 공식이 뭔지 등을 위주로 조금씩 외우면서 계속해서 반복 시청하세요. 세 번째, 직접 차에 앉아보기. 가족들이나 지인들 붙잡고 차를 빌려서 시동 오프 상태로 앉아봅니다. 시트 조정해보고 사이드미러 맞춰보고 안전벨트 등 순서 진행해보면서 차랑 친해집시다. 네 번째, 시동 걸고 조작해보기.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켜봅시다. 여기서 중요한 거, 사이드 브레이크 절대 풀지 말고 꼭 옆에 운전 경력자를 앉혀놓고 해야 합니다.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법적으로는 무면허 운전이고 이건 불법입니다. 다섯 번째, 시험장 가서 떨어지기. 첫 시험은 거의 백 퍼센트 탈락입니다. 여기서 목표는 붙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멀리 가서 떨어지기입니다. 조작, 시동에서 바로 떨어지는 경우도 많아요. 괜찮습니다. 여섯 번째, 떨어질 때마다 한 구간씩 깨기. 자, 탈락했으면 첫 번째 단계로 돌아갑니다. 집에 돌아가서 삼 일 뒤로 신청한 다음 내가 떨어진 구간 다시 해보고 T자 공식도 다시 외워보고 가속 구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보고 이것을 계속 반복합니다. 이렇게만 한다면 이 종이라면 세 번에서 다섯 번 사이에는 무조건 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 종이라면 요즘 클러치 있는 차 있는 집들이 대부분 없기 때문에 다섯 번 이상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육십만 원 이상 하는 면허 학원에 다니지 않고 이렇게 하면 십만 원 정도의 시험비로 오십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. 학원에 가면 빠르면 삼 일 만에 면허를 땁니다. 돈이 너무 아깝다, 이 정도 도전할 시간은 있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직접 부딪히면서 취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본문의 단계 정리해놨고 다음은 도로주행 올려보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끝!